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고 11강의 3번 해설하도록 할게요. 어법 문제고요. 근데 뭐 어법으로 나오진 않겠죠. 주제를 꼭 파악하셔야 되고 변형될 것이니까. We do not recollect event. Recollect는 이제 기억하다, 회상하다인데 기억하다로 합시다. 자, 기억합니다. 요게 이 글의 키워드예요. 자, 그리고 기억을 사건을 기억을 잘 못한대, 정확하게. Event exactly we experienced them. 우리가 그것을 경험한 대로. 여기서 as는 뭐뭐대로처럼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이거는 지금 기억의 부정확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인간의 기억 부정확성. 영어의 단골 손님입니다. 맨날 나오는 주제예요. 인간 기억의 부정확성. 자, 이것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지 아니면 이유가 뭔지 뭐 그런 거예요. 또 most often, 종종 자주 our recollection, 우리의 기억은 회상은 사건에 대한 기억은 differ from 하면 뭐뭐와 다르다라는 표현이죠. 자동사고요. 뭐뭐와 다르다. Substantially 하고 상당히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Substantially. 그럼 부사를 썼는데 자, 얘가 상당히 다르다. 동사를 꾸며줬으니까 부사를 쓰는 거는 당연 빠따. 자, 그래서 actual event, 실제 사건과는 상당히 다르다. 기억의 부정확성. This is because 하면 뒤쪽이 이제 이유가 나오죠. 그래서 반드시 because를 쓰셔야지. Why를 썼다가는 안녕 돌아가십니다. 자, 이 이유는 뭐냐면 the way brain process and store information. 자, 여기까지가 이렇게 way를 꾸며주고 way가 다시 주어가 되겠네요. 뇌가 처리하고 그 다음에 store 저장한다 정보를. 그 방식이 뇌가 처리하는 방식이 differ from, 여기 s 들어가야 되겠죠, 당연히 앞에 way가 주어니까. 뭐와는 다르냐면은 how computer works, 컴퓨터가 작동하는 방식하고는 약간 다르대요. 작동하다. 근데 work가 또 이게 자동사야. 작동하다. 그래서 뒤에가 완전하기 때문에 how를 써야 되겠죠. How 뒤에는 완전한 문장 구조가 나오니까. 자, 그걸 또 물어봤어요. 자, 그래서 이 컴퓨터가 작동하는 방식과는 약간 다르다. 예를 들어서 we tend to extract. Extract는 추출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추출하다. 자, 뭐를 추출하는 경향이 있냐면 the gist. Gist는 이 글의 약간 비중 있는 키워드예요. 그래서 요점.
요점과 의미를 끌어냅니다. Extract 한다는 거예요. From our experience, 우리의 경험에서 그 경험 하나하나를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 기억들은 뭐라고 딱 어떤 압축해서 의미를 끌어낸다는 거죠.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what we infer, infer는 추론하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추론한 것이 may be mixed up. 여기서 끝나야 되겠어요. Infer에서 그럼 얘가 주어가 되겠고요. 우리가 추론하는 것이 may be mixed up. 우리가 다 기억할 수 없으니까 어때요? 추론을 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것이 요게 키워드예요. 섞인다. 뭐랑 섞이냐면은 what 절과 또 섞인대요. What we actually experience. 우리가 실제로 경험한 것과 섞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섞여버린다. 그래서 기억이 부정확하다. If 만약에 우리가 듣는다면 단어를 잠과 관련된 단어를 들은 거예요. Bed, 침대, 휴식, 깨어있다, 기타 등등. 자, 이런 단어, 잠과 관련된 단어들을 우리가 들었어요. 그리고 we tend to recollect sleep. 우리는 잠으로 기억할 것이다. 기억하는 경향이 있다. As being on the list. 그 목록에 있는 것으로서. 그러니까 지금 잠이 목록에는 없잖아요. 근데 이 잠을 기억해낸다는 거죠. 목록에는 없는데 잠이, 그죠? 근데 잠이라고 기억한다는 거예요. 이 목록에 있는 걸로. 그 이유가 뭐예요? 지금 얘를 어떻게 한 거야? 일반화를 시킨 거죠, 지금. 주제를 끌어낸 거예요. 요점. Gist를 끌어낸 거죠. 지금 gist가 얘예요. 그래서 사각히 베면 과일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Even though 비록 그것이 does not 그렇지 않을지라도. 여기서 이 does는 대동사로 쓴 거예요. 앞에 있는 동사 being을 be동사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it은 앞에 잠이 되겠고 잠이 목록에 없을지라도 목록에 있는 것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야 될 건 is not be동사 받았으니까 on the list 이렇게 추가적인 정보를 좀 쓰시면 되겠어요. 목록에 있지 않을지라도 목록에 있는 것으로 착각한다. 또한 unlike a computer, 컴퓨터와는 다르게 recovering 회복하는, 복구하는, 파일을 막 복구하는 컴퓨터랑은 다르게 우리 기억은 can interfere with. 자, interfere with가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고요. 여기서 자, 간섭한다, 간섭 혹은 방해한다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Retriever는 회수, 뭐 어떤 기억을 인출한다는 얘기입니다. Retrieval, 동사는 retrieve가 되겠고 회수하다 이런 말로 많이 쓰여요. 가져온다는 얘기죠. 기억을 가져오는 것과 다른 기억하고 막 지금 섞인다는 얘기입니다. interfere, 서로 기억들이 간섭한다. 만약에 long time, 오랜 시간이 has elapsed, 지나간 거예요. 시간이 꽤 지나간 거지. Since 이후로, 어느 이후로? Experiencing particular event, 특정한 사건을 겪은 이후로 꽤 시간이 지난 거예요. 그렇다면 and 또 어떻다면 너가 경험했다면 비슷한 사건을 several times 여러 번 since the original experience 원래의 경험 이후로 여러 번 또 비슷한 사건을 겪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if절 두 개입니다. 이런 조건을 갖췄을 때 chances are that 하면은 that은 생략 가능하고요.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라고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아마도 you find it, 자, it은 가짜 목적어가 되겠어요. 가짜 목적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difficult가 목적보고요. 이쪽이 이제 진짜 목적어예요. 자, recollect, 기억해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을 것이다. 아, 이거 문법 문제인데 3번이 답이죠? 여기 쌤이 바꿔놨으니까 does가 아니라 is를 써야 된다. 앞에 있는 being을 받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exactly, 정확하게 회상하는 것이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 가지 사건들이 비슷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서로 간섭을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것이 일어난 대로, 이것도 대로. It은 앞에 original event가 되겠죠. Your memory of original event, 원래 사건에 대한 기억이 또 중요한 거 나왔네. Got mixed up with, 섞인다. 뭐랑 섞인다? Related event, 그거랑 비슷한 혹은 관련된 사건의 기억들과 섞이게 된다. 그래서 기억이 부정확하다. 자, 이거는 지금 이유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인간 기억의 부정확성은 첫 번째, gist, 요점을 추려낸다는 거죠. 즉, 의미를, 요점, 즉, 일반화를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사각형 배를 혹은 침대, 깨어있는 휴식, 뭐 이런 거를 잠으로 일반화시키듯, 주제를 끌어낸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 그 단어는 목록에 없었던 단어죠. 그 다음에 또 뭐죠? 기억 간섭. Memory interference가 일어난다는 거죠. 기억 간섭이 일어난다. 이 두 가지 때문에 기억이 부정확하다. 그래서 이유를 댄 글이에요. 그렇죠? 자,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 지문은 좀 이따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문제, 의고 시험범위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법 정확성 파악의 4번 보도록 할게요. Power, 권력은 is common form of urge for control. 자, 요게 키워드고요. 권력은 뭐다? 통제 욕구다. 자, 여기서 urge는 욕구란 뜻으로 사용됐습니다. 자, 여기 정의를 내렸어요. 권력은 뭐냐면 누군가를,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구의 발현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고요. 자, there is entire social science, 전체 사회과학, 그 중에서 political 동격, 정치과학이라는 게 있는데 이 정치과학은 devoted, 헌신되어진, 앞에 science to studying power, 권력을 연구하는 것에 대한, 이 to는 전치사의 to예요. 그래서 ing를 꼭 쓰셔야 되고, 자, 권력을 연구하는 것에 바쳐진 정치과학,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that is, 그것은 정치과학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얘는 앞에 있는 요걸 얘기한다. 정치과학. 그 정치과학의 또 성질 설명할 것까지 여기 that. 오케이. 그것은 설득적인 persuasive, 설득적 표시다. That it is important, 중요하고 근본적인 인간의 삶의 측면이다. 자, it이 가리키는 거는 권력인 것 같습니다. 자, 권력은 중요한 인간 삶의 근본적이고도 그러한 측면이라는 설득적인 표시일 수도 있다. 여기 동격이에요. 뒤에 문장 구조가 완벽하잖아요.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다 갖고 있으니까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Power, 권력은 involve, 본질적으로 essentially 포함하고 있다. Control, 뭐를 포함하고 있냐면 타인에 대한 통제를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 아까 쌤이 타인 통제 욕구가 권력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 분이 refine, 정의했다. 권력을 A를 뭐로서 정의했냐면 ability to produce intended effect on other person's action or emotion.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는 거죠. to부정사가. 그럼 뭐 1번은 괜찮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의도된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의도한 대로 타인들이 어떤 행동을 해주기를 원하는 거죠. 그게 권력 욕구고. 자, 그래서 intended effect를 만들어내는 능력으로 정의한다.
Some, 그럼 여기서 통제 욕구는 특히 자신의 의도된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하는 거다. 그래서 타인에 영향을 주는 거죠. 의도된 대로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구체적으로 의미한다는 거죠. Some, 어떤 사람들은 may seek power, 권력을 추구한다. As means to an end. 요게 좀 중요한데, means to an end. 요 부분이 자세히 풀면은 end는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means는 수단이니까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서 권력을 정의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such as on the assumption, 가정 아래에서. 근데 that은 동격 that일 것 같긴 합니다. Once, 일단 누군가가 대통령에 선출이 된 거예요. 선출하다, 선출시키다는데 이제 수동태니까. 자, 그 사람은 will be bring about. 자, bring about은 cause, 발생시키다라는 뜻이고요. Certain much, 특정한 많이 원해지는 변화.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면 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변화시킬 거야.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 bring about, 그리고 사회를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바꿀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that절이에요. 그래서 문장 구조는 완벽합니다. 동사, 그 다음에 changes가 목적어니까. 자, 그러면은 that도 괜찮고요. 문법 문제로 오케이 넘어가고, 자, 이 내용을 파악해야 되니까 여기 보면은 some 이렇게 됐어요. Some others 이런 구조로 갖고 있습니다. 그 몇몇 사람들은 권력을 이렇게 정의하고 다른 사람은 이렇게 정의한다. 그래서 두 개로 나눠줘야 돼요. 1번은 뭐냐면 권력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본 거예요. 목적을 위한 수단. 요 a means to an end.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본 거고요. 수단. 그러니까 수단으로 본 거니까 이 사람은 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권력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권력을 얻어서 사회를 변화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좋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면 여기 for its own sake라고 돼 있어요. 그 자체로. 여기서 its는 권력이에요. 권력 그 자체로 권력을 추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권력이 목적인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질이 안 좋죠. 우리 석열이 형처럼. 자, derive satisfaction. Derive는 끌어내다라는 뜻이죠. 끌어내다. 자, 이거랑 병렬이 되겠죠? 그래서 동사 1, 2 끌어내다. 자, 뭐를 끌어내냐면 Satisfaction, 만족감을 끌어낸다는 거예요. Directly from, 직접 어디로부터? Being able to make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이 make의 목적 보어니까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자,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The way they act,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변화를 주는 겁니다. 거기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예요. 어? 내가 권력이 생겼는데 이 권력을 사용하니까 사람들이 나를 따르네? 이거에 만족감을 느끼는 거죠. 수단이 아니라 권력 자체가 목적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ctually 사실상 specific 특정한 목표는 of people. 근데 어떤 사람의 목표냐면은 with high craving, craving은 열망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권력에 대한 열망을 아주 높게 갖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 권력욕이 강한 사람들. 이러한 특정 목표는 appear, goal이 주어인데, 그죠? goal이 주어인데 단수잖아요. 그럼 여기에 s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4번이 틀리게 된 거네요. appear to. to부정사는 이제 뭐뭐인 것 같다. 얘가 뭐뭐인 것 같다죠. to부정사가 나오면 이렇게 무조건 해석하셔야 돼요. that절인 것 같다. They want to have impact on. 그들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싶은 것 같다. Have an impact on 하면 affect하고 똑같은 단어니까 영향을 미치고 싶어 하는 것 같다. Other people's lives. 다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싶은 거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겁니다. 그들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Which does not. 자, which는 이 부분이 될 거라고 판단되어집니다. 여기 to have impact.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 여기 which. 그래서 does 쓴 거예요. to부정사가 주어면 단수 취급하니까. 자, does not necessarily mean. 이건 목적어예요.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Not necessarily는 부분 부정이죠. 반드시 뭐뭐 한 것은 아니다. 자, 반드시 다른 사람들이 making, make도 동사니까 오형식이 또 나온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do가 나온 거죠. 자, 다른 사람들이 어떤 일을 do 하도록 반드시 만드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향력을 미치긴 하는데 그렇다고 다른 사람들이 특정 행동, do, 이 do를 하기를 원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 예시를 밑에서 또 들어주고 있는데 여기서 which는 끝났겠고요.
Having an impact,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이 can be for good, 좋든 나쁘든, 일은 이제 나쁜 bad의 뜻으로 사용된 거고, a person, 어떤 사람이 high desire, 높은 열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권력욕을 갖고 있는 사람이 enjoy, 즐길 수도 있다. giving money, 돈을 주는 것을 to struggling, 힘든 가족이 있어요. 생계비도 없고 막 이래서 너무 힘든 거야. 그냥 돈을 준 거죠. Simply because, 단순히 어떤 이유 때문에 it is satisfying, 가주어 진주어고요. 만족을 주기 때문에 보어가 되겠고 to부정사는 당연히 뭐 진주어가 되겠죠. How much she was able to change that family's life. 돈을 줬더니 당연히 어떻게 했어요? 아, 얼마나 많이 그 사람이 she, 아, 여기서 she는 요 사람이죠. 그냥 여자로 표현했어요. 그 사람이 아, 변화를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 가족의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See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See, 오케이. 꼭 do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이 어떤 특정 행동을 할 필요는 없고 그냥 그 가족이 변한 거 자체, 자기가 영향력을 줬다라는 그 만족감, 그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enjoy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아, 여기까지 시험 범위 모두 끝났고요. 두 번째는 저번에, 두 번째는 아, 권력 그 자체를 목적으로 삼는 거죠. 권력 자체가 목적이다. 수단이 아니라 목적인 거예요. 이런 인간들도 있다. 정치인들 중에 아주 많죠. 대부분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 권력 자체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 자체가 목적인 사람들, 아니면 그 수단으로 더 사람들의 삶을 좋게 만들려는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 형태. 자, 주제는 쌤이 뒤에 정리했는데 결국에는 권력 욕구는 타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만족감을 갖게 돼서 권력 욕구를 추구한다는 겁니다. 자, 수고했고요. 여기까지 시험 범위 모두 다 해설은 했고요. 여러분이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바이바이.